네, 교과 공부 재미없단 편견은 버려주세요.
강남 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다솜 씨 어떻게 지내셨나요?
학교 생활 제대로 하면서 <laughs> 똑같이 지냈죠?
네, 옷도 똑같고 지난주하고.
<laughs> 오늘 이거 다들 아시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, 저도 넥타이가 똑같습니다.
<laughs> 그쵸, 예.
네, 한 주에 두 개를 찍는.
네, 그런 방송입니다.
네,
<laughs>
네, 어떤 날은 세 개도 찍을 수 있고, 네, 네, 뭐 하루에 다 찍을 수도 있죠.
그렇죠.
네, 하여간 저희가 벌써 13과를 공부하게 되겠네요.
네.
이제 끝나야 되는데 14과까지 있어요. 네, 특별하네요.
<laughs> 네.
네, 우리 다솜 씨 공부하시니까 어떻게 summary가 좀 되시던가요?
이번 주제가 복음과 교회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잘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되게 어려웠는데 <laughs> 그래도 막 뽑아내 보자면 첫 번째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부족한 사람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?
네.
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심고 거둠의 원리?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맞을까요?
정말
<laughs>
그대를 summary의 여왕이라고 부르죠. 야, 다솜이 거 그냥 이렇게 딱 summary한 거 보면 거의 뭐 붙을 수 있겠네. 이렇게 패스한.
다행이네요.
네.
<laughs> 네.
뭐 1등은 못하겠지만 패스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.
제가 그렇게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1등은 못하지만 패스만 할 정도로.
네.
네. <laughs>
그러니까 맞는 얘기 같아. 일요일 소지 보니까 이 넘어진 자들을 일으킴 이렇게 나오는데요.
네.
여기 보니까 이 좋은 얘기가 나오네요. 갈라디아서 6장 1절인데 한번 읽어주실까요?
형제들아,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.
그러니까 이 교회에 보면 다 천사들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특이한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저를 노리고 하시는 <laughs> 말씀처럼.
<laughs> 그래서 이게 목사님들끼리 하는 유머가 있는데 이게 목사님들이 자기는 이렇게 하늘나라 안 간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왜 안 가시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하늘나라에는 24장로가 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더라는 거예요. 근데 정말 희한하게 이 장로님들도 좀 특별하신 분들이 계신 계시더라고요.
그쵸.
또 집사님들도 좀 특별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 재림 성도라는 자체가 좀 특별한 것 같기도 해요.
그쵸. 그쵸. 그쵸.
특히 목사 중에 저처럼 특별한 사람이라고 하면 좋지만 또 특이한 사람도 있거든요. 이게 참 그래서 부족하고 특이하고 뭐 어느 구석은 뭔가 좀 이상한 구석이, 저 사람 왜 저래? 이렇게 이해하지 못할 구석들이 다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.
음,
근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여기 두 가지 팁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첫 번째, 그런 사람 만나면, 그러니까 부족한 일이 드러나거든 첫 번째 어떻게 하라 그러죠?
음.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.
온유한 심령. 정말 이렇게 뭐 죽이 잘 맞네 우리가.
<laughs>
이렇게 온유한 심령이라고 했는데 혹시 온유함의 뜻을 좀 아실까요?
글쎄요, 그 화 안 내고 좀 이렇게 얌전하게 뭐 이런 건가요? <laughs>
그렇죠. 근데 저는 민수기에서 민수기 12장 보면 진짜 온유한 사람이 나오는데 바로 모세인 거예요.
네.
그 사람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승하다고 했으니까 뭐 제일 온유한 사람인 거예요.
음, 음,
그 사람을 보면 온유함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민수기 12장 1절 2절 보면 무슨 말씀 있죠?
음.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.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.
여기 보니까 모세가 정말 화가 날만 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가장 믿었던 누나하고 형이 자기한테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.
네.
니만 뭐 최고니?
음.
그러면서 약점 자꾸 늘어지는 거죠.
네.
니 결혼한 거 보니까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가지고 가장 아픈 부위를 탁 고르는 거예요.
<laughs> 네. 음.
가장 아픈 부위를 공격하고 가장 또 믿었던 사람에게 공격당할 때 화가 나죠. 그럴 때 이때 모세가 어떻게 했는지 저는 깜짝 놀랐어요.
음.
모세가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?
엘렌 G. 화이트에 따르면 <laughs> 모세는 그들의 비난을 침묵으로 참았다라고 나와요.
여기 모세는 그들의 비난을 침묵으로 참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모세가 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. 성경에는 어떻게 나오냐 하면 그 비난이 이어진 다음에 3절 뭐라고 나오죠?
음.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.
그냥 모세는 아무 얘기를 하지 않고 침묵으로 참았기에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승한이라는 기록이 남습니다.
음,
그리고 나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너무 답답하니까 나오셔가지고 니네 뭐 하는 거야 지금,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어떻게 이렇게 겁없이 해 하면서 미리암에게 막 이렇게 문둥병도 내리고 하면서 모세의 최상권을 하나님께서 이게 세워주시는 것이죠.
음,
그래서 어떤 사람이 온유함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, 이것을 온유함이다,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,
정말 이게 참 멋있는 것 같아요.
그렇네요.
저는 이걸 몇 번 맛보고 나면 내 인간적인 방법 잘 안 쓰고 싶어요. 그냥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아,
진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진짜 이게 뭐가 되는 거지. 내가 나서 갖고 해야, 그 모세가 나서면 뭐가 됐겠어요? 형 이긴 뭐 페른 동생밖에 더 됐겠어요. 또 누나 이긴 정말 싸가지 없는 <laughs> 동생밖에 안 될 텐데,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니까 가장 영광스러운 기록을 남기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온유함이 참 좋고, 사람을 대할 때 자꾸 내가 뭘 하려는 거가 아니라 저 부족한 사람을 뵀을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
음, 네, 정말 많이 찔려요. <laughs>
어떻게 하시나요 도대체?
저는 제가 먼저 해결하려 하죠.
네.
<laughs> 그래서, 네.
네.
제 동생이 저한테 두 번 절연을 선언한 적이 있어요.
네.
제가 보기에 동생이 너무 잘못 살고 있어서 몇 번 제가 딱 집어서 직언을 몇 번 해줬는데, 제 말이 너무 싸가지가 없대요.
네.
<laughs> 저보고. 그래서 이런 누나랑은 절연을 하겠다라고 어머니 아버지께 말씀드려서 제가 달래느라 애를 먹었던 적이 벌써 두 번이나 있어요.
네.
<laughs>
네. 이건 자랑을 참 특별하게 하네요.
네?
29년을 살면서 두 번밖에 절연을 안 했다는 건 내가 얼마나 좋은 누나라는 거를 또 이렇게.
근데 보통 절연을 안 하지 않나요? 제 동생 너무 특이한데.
아니요. 뭐 절연 수없이 하지요.
아, 그런가요? <laughs>
살아보세요. 이제 남편 만나서 아마 <laughs> 수없이 절연을 하다가 네, 뭐 다시 뭐 그냥 뭐 물이 그냥 합쳐지듯 합쳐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.
아, 남편과 절연하게 되나요? 점점. 아, 아, 그런가요? 아.
네. 두 번밖에 안 했다는 거는 뭐 이제 성화의 그냥 거의 끝 단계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수 있겠습니다.
아직 결혼을 안 해서 그런가 봐요.
네. 여기 보니까 그런데 우리가 부족한 사람, 또 범죄한 사람 만나거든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, 바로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뭐가 먼저 있어야 될까요?
그렇죠.
온유한 심령.
온유한 심령으로
정말 이런 것이 정말 우리의 삶에 실천될 때 아마 우리의 관계는 달라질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더 주는 거예요. 너 자신을 어떻게 하라 그러죠?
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.
정말 이게 전 너무 멋있는 얘기인데, 이게 바로 이제 그 월요일 소재에 나오는 거죠.
네.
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부족을 보기보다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?
제 자신을 살펴보아야 된다.
정말 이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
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제가 이번 교과는 너무 찔려서 이렇게 뭘 말할 수가 없네요.
네. <laughs> 네.
음, 음.
우리 다솜양이 공부를 좀 덜 했답니다. 공부를 좀 덜 해도 이 정도면 기대가 되시죠? 14가 뭐 장난 아닐 것 같아요, 정말.
아, 아니에요. <laughs>
여기 저는 산상보훈에 있는 얘기인데 한번 좀 읽어주실까요?
네. 산상보훈에 죄를 지어 캥기는 사람이 누구보다 죄를 먼저 알아챈다라고 나와 있대요.
죄를 지어서 캥기는 사람이 누구보다 먼저 죄를 알아낸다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어지는 얘기가 이런 얘기였죠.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죄를 알았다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죄에 대해서 비난하기 시작하죠. 뭐 저 사람의 죄, 뭐 뱀의 죄.
음,
그러니까 내가 어떤 문제를 발견하고 비난하기 시작한다는 것, 또 죄가 보인다는 것은 그걸 발견한 것도 있지만 진짜는 내가 죄를 알았다고 할 수도 있겠어요. 내가 정말 죄 중에 거한다는 증표일 수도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가 목회를 하다 보면 언제 짜증이 나냐 하면 제 마음셋이 좋고 하면 이렇게 잘 넘어가지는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기복이 있잖아요. 사람마다 좀 어려울 때 보면 저 사람 왜 이래?
네.
아, 우리 교회는 왜 이래? 이 문제가 더 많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
아, 네.
이게 성령의 영감이 임한 게 아니라 제가 죄 중에 있는 <laughs> 그런 모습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,
그래서 죄를 지어 캥기는 사람이 누구보다 죄를 먼저 알아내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오히려 더 많은 죄에 대한 문제 제기 또 비난 있는 걸 보면서 죄가 보이기 시작할 때 정말 우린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.
음,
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걸 너무 잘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죄진 사람, 문제 있는 사람 만나거든 어떻게 알아?
음.
온유한 심령으로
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.
이렇게 사람 대하면 우리 정말 남다른 인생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
그럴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우리 부족한 사람들, 또 좀 문제 있는 사람들, 여러 또 좀 모난 사람들, 좀 특이하신 분들, 또 나랑 다른 사람들 만나게 될 때 사도 바울이 얘기한 이 귀한 정신 가운데서 우리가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
음, 음, 네.
아까 그리고 다솜 씨가 summary 뭐라고 하셨죠?
심고 거둠의 원리.
Summary의 여왕이시네요. 시간이 없지만 뭐 summary만은 그냥. 네, 감사합니다. 심고 거둠의 원리, 이게 목요일 소지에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
여기 보니까 심고 거둠의 첫 번째 원리, 두 번째 원리가 있는데 첫 번째 원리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거두리라. 네.
참 신기한 것 같아요.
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죠.
그쵸.
네.
그 말콤 글래드웰이란 작가가 쓴 아웃라이어라는 책이 있어요.
아, 정말.
거기에 <laughs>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그 법칙이 나오는데, 어, 그 극도로 성공한 사람들 있잖아요. 이 세상에서 막 0.001% 막 이런, 네, 네, 그런 사람들.
빌 게이츠.
그런 사람들을 이제 조사해 봤는데 그 사람들이 성공한 이유를 이제 살펴보니까 뭐 재능이 특별하게 있어서도 아니고 지능이 뭐 엄청 뛰어난 것도 아니고 부모 덕을 엄청 본 것도 아니고 모두 공통점으로 3시간씩 10년, 그러니까 1만 시간을 그 일에 투자를 하고 채워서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
그 일반 시간의 법칙을 통과한 사람만이 뭐 성과를 내는구만요.
네, 그렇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시간을 투자한 사람이 결국 성공하게 돼 있는 거죠.
네, 심는 대로 거두는 거죠. <laughs>
얼마씩 투자하고 계시는가요, 요즘에?
어, 네, 저도 앞으로 투자해야겠죠.
네.
<laughs>
의학전문대학은 몇 년이죠?
4년이에요. 이제.
그러면 3시간씩 하는 게 아니라 6, 7시간 뭐 투자하고 막 계속 그래야 되는 거예요?
그래야겠네요. <laughs> 난감하네요.
네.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잘하셨어요? 전 다솜 씨가 참 궁금하네. 나 그거도.
오늘 간증을 들으면 아실 텐데요.
네.
<laughs> 제가 공부를 잘 안 해요. 은혜죠. <laughs> 은혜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죠.
그렇군요.
네.
여기 보니까 9월 21일 공부하는데 9월 20일이 생신 아니세요?
아, 네, 제 생일이죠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리겠습니다. 네.
축하해주세요. 네. <laughs>
저희 집사람 생일이 뭐 어저께였어요.
아,
제가 아무것도 못 해줬어요.
너무 실망스러워요.
뭐 20일도 뭐 똑같을 거예요.
<laughs> 네, 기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여기 보니까 무엇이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육체를 위해서 심는 사람은 육체를 위해서 뭐 거두는 거죠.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, 팥 심은 데 팥 나고, 아까 보니까 뭐 작은 감자를 심으니까 작은 감자가 나더라.
그렇죠.
뭐 그런 얘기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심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이 있죠.
네.
내일의 미래, 내일의 모습 궁금하세요?
그렇죠. 궁금하죠.
오늘 심는 거죠. 뭐.
오늘 이걸 신고 있어요. <laughs> 내일 영성 충만하겠죠? <laughs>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 이렇게 모터보트 이렇게 운전할 때 보면 저쪽에 무슨 배가 온다고 배 쪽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확 꺾는다고 꺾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멀리 돌기 때문에 큰 배 쪽으로 가지 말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거 보면서 느끼는 게 있는 게, 우리가 이렇게 금방 바꿀 수 있고 금방 뭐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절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내일의 나의 모습은 오늘 가는 방향이고 오늘 심은 것들이 내일 영향을 주는 거지, 뭐 내일 갑자기 특별하게 뭐가 툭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오늘 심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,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
음,
그리고 보니까 두 번째 또 다른 법칙이 있죠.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나오는데요.
네.
심는 대로 거둔다와 더불어,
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
심는 대로 거둔과 더불어서 우리가 참 저에게 용기가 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여기 보니까 어떻다는 거죠?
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 <laughs>
저는 이게 정말 좋아해요.
정말 좋아하시네요. <laughs> 네.
이렇게 목회하다 보면 변화가 없을 때가 있어요. 어떨 때는 오히려 열심히 하는데 뭔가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경향도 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제가 정말 용기가 나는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.
음,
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
음.
포기하지 않으면. 저 예전에 그 청년반을 한 적이 있거든요.
네, 네.
청년반 지도 목사로. 근데 1년 동안 한 명을 못 준 거예요. 침례를.
음,
청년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거기 도망을 안 갔어요. 딴 데 가고 싶고 막 이런데, 왜냐하면 이 약속이 있었거든요.
아, 음,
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
거두리라.
그래서 1년 동안 열심히 했더니 한 명이 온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 윤인구라는 청년을 이제 침례 공부하는데 너무 고마우니까 밥을 사줬어요. 근데 돈가스를 딱 시켜 먹는 거예요. 그래서 목사님 이거 드시라고 너무 맛있다. 그 다음 날 가가지고 이제 돈가스를 안 먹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잘 설명해 줬죠.
네.
그랬더니 얘가 뭐 자기는 제일 좋아하는 게 돈가스라는 거예요.
어,
어머니께서 냉장고에 돈가스를 쫙 이렇게 재놨는데 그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.
아, 아,
그걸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나무에 뭐 돈가스가 주렁주렁 달리는 꿈을 꾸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.
아,
그 청년이 윤인구라고 지금 한국사람중학교 수학 선생님으로 계시는 분이시죠.
어,
<laughs> 근데 정말 어렵게 1년 만에 침례를 한 명 줬어요.
어,
되게 힘든데 근데 제가 너무 잘한 거는 도망 안 간 것 같아요. 포기하지 않고 뭐 교회를 바쁘니까 교회 열심히 하다가 밤 늦게까지 청년들 이제 방문 다니고 또 설교가 부족한가 싶어가지고 새벽 3시에 일어났어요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청년들에 관한 책 보고 개그 콘서트 이런 거 꼭 챙겨보고 뭐 도깨비 이런 거 나오면 꼭 봐야 돼.
어,
20% 넘어가면 꼭 봐야 되는 거야.
아, <laughs>
그러니까 막 그렇게 2년을 하고 또 3년을 하고 4년을 했어요. 어떻게 됐을까요?
많아졌나요, 청년? 엄청 많이?
거기 한 20명 남짓 있던 청년이 있었는데 나중에 4년이 지나고 나서 100명도 더 되는 청년만 전국에서 제일 큰 청년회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.
오,
전 지금도 확신하고 있는 거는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하신다는 그 말씀, 제가 너무나 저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죠.
음, 거두려.
그래서 뭐 저는 재림 성도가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전 재림 성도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성경절이 있는데 계시록 14장 12절이요. 이 절이죠.
음, 네.
알고 계시죠?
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라.
여기 보니까 이건 뭐 우리 재림 성도라는 건 다 아는 사람이잖아요.
그쵸?
재림 성도는 근데 어떤 사람이죠?
재림 성도는 이렇게 가진 게 없지만 인내로 풍성한 <laughs> 결실을 맺는 사람들 <laughs> 아닐까요?
재림 성도는 뭐 능력이 특출한 사람도 아닌 것 같아요. 뭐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도 아니고.
네. 네.
그런데 하나 있는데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인내로 결국 버텨 포기하지 않아 풍성한 결실을 맺는 사람들이 재림 성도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
음,
우리 뭐 버티는 사람들이죠. 뭐 인내하는 사람인 거죠.
그렇죠. <laughs> 그렇네요.
뭐 은혜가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뭐 버티는 거지 뭐.
네. 그쵸. 버티고 있어요, 그냥. 버티고 있어요.
그러면 뭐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칭찬받는 거죠 뭐.
그럴까요? 버티기만 하면.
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 약속 얼마나 풍성한지, 뭐 이 약속 얼마나 좀 찬란한지, 저 이 약속만 보면 힘이 나는 거예요.
음,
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때로는 파도가 있고 때로는 굴곡이 있고 뭐 어려움이 있지만 뭐 포기하지 않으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뭐 끝까지 버티고 있는 거죠.
네.
그리고 뭐 풍성해지는 거죠. <laughs> 우리 교회 보세요 지금 뭐
아, 네. 저희 교회 장난 아니죠, 지금.
쉬웠기만 했겠어. 버틴 거지 그냥 포기하지 않고.
네.
네. 오늘 참 좋은 공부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보니까 정말 너무 서머리를 잘해주셨네. 보니까 여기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 법칙을 소개하고 있죠. 첫 번째,
네.
부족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어떻게 하라 그랬죠?
온유한 심령으로.
네. <laughs>
너무 찔려요. 온유한 심령으로. 제 자신을 살펴보면서. 네, 그래야죠.
네. 온유한 심령으로 또 그러한 사람들을 대하고 자신을 살펴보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심음고 거둠의 법칙 있죠?
네.
어떻게 하라 그랬죠?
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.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
감사합니다. 오늘 공부하시면서 느끼신 점 있으실까요?
네. 제가 자꾸 반성이 되더라고요. 너무 계속 제가 온유하지 못해서, 잃었던 소중한 인연들 막 떠오르고 있고요.
네.
<laughs> 그리고 오늘 정말 잘 심어야겠다. 내일 거두려면 이런 반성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다솜씨가 준비한 클로징 멘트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.
너무 밋밋하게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다솜 씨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했다는 클로징 멘트, 네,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제가 클로징 멘트를 이제 말씀해 주셔서 갑자기 번뜩 생각난 건데요. 이게 학교에서 유행이에요. 이게 어떤 유명한 아이돌이 TV에 나와서 했대요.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이제 학교에서 애들이 하는 걸 보고 야 진짜 그런 거 하지 마라 라고만 말을 했는데 교회에서 이러고 있는 걸 보면 <laughs> 정말 걔네가 뭐라 할지 두렵고 여기 혹시 제 아는 분들이 보면은 뭐라 할지 두렵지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교회 교과 공부를 위해서 저희 교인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러분 이게 목사 이거 좀 잡아주세요. 이렇게 약간 카메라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,
저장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 저희가 공부한 교과 말씀 여러분 마음속에 <laughs> 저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너무 행복하게 해주시네요. 교과 공부 절대 지루하지 않다는 걸 보여줬습니다.
너무 민망해서. <laughs> 네.
저 이게 나이가 들어가네 벌써 안 되네.
저도 이거 아까 연습해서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카메라 모양으로. <laughs> 네.
오늘 교과 공부 여러 가지 것들 우리 마음속에 저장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